아, 허리 아프고 고쳐줘요.
허리 아프면, 응?
아유,
그리고 농, 그 딴 데서는 개런티 있잖아요.
뭐 병원하고 뭐 뛰어보라
네.
한 번 출연할 때 삼, 한 천만 원 이상 받는데요, 신영이가.
하는데 아침에 해야 될 거든.
어,
그러니까 전국 노래자랑에는 삼백만 원밖에 안 되니까 그것도 작다고 한다잖아요.
아, 오늘은 점심을 먹고 가봐야 아, 그 약 그 약.
그거는 전국 노래자랑은 명예직이지. 그냥 돈 안 줘도 출연할 만큼 있잖아요. 명예직이란 말이에요. 명예직.
아니 그러니까는
그거는 완전히 그 거대한 국민들이 다 볼 수 있는 명, 명예직이란 말이에요.
아파도 해를 벌어줄 거라고 말을 아니
그러니까 그렇게, 그런, 그런, 그런 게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잘린 거예요.
그래도 하다 또 안 하려면 더 아파. 그러니까 가서 그냥 껄껄이 그냥 하는 게, 이게 또, 이렇게, 그, 수, 저, 뭐 수술 좀 하라고 그래도 안 그래는 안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좀, 좀 들어서 그래. 안 되는 거야.
눈에 보이는데 그게, 그게 돼?
그러니까 그러니까 몰라서
어? 이렇게 또, 이렇게, 어? 아유,
그런 것까지 생각하고 나는 그 병원에 가가지고 애들한테 또 배 아팠다 그랬어.
시청률 같은 거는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하도 배가 아프고 그러니까 안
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지.
어,
되니까 모레까지만 해도
내 반토막 난 것도 있고. <laughs>